햇빛이 내려가고 달빛이 올라옵니다. 달빛이 가끔 버거울 때 사막의 오아시스 같은 곳이 있습니다.
이모님 안녕하세요.
아, 예, 안녕하세요.
예, 피자 삼촌 왔습니다.
아,
<laughs> 아, 이거 콜라랑 서비스로 드립니다.
어, 안 주셔도 되는데.
소스들도 이거 다 막 좀 맛있는 소스로 제가.
족발 한 잔 먹어가요, 족발.
아, 이게 괜찮습니다.
아, 너무 많이 남았는데.
족발도 먹고.
제가 들고 있을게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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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염 진짜. 아니, 잘 먹겠습니다, 이모님.
많이 먹어도 돼.
아니, 아니, 아닙니다. 아닙니다.
이모님들의 따뜻함에 힘들었던 오늘 하루도 온기로 가득해집니다.
한 번 더 먹고 가.
음, 감사하네요.
응, 난 피자 먹을란게.
아니, 너무 감사하네요.
다 잡숴, 다 잡숴.
추웠던 오늘 하루를 마치고 집에 오면 보일러를 먼저 켜게 됩니다. 그 다음 차가웠던 몸을 녹이기 위해 국물을 따뜻하게 데핍니다. 추웠던 오늘 하루의 기억들도 조금씩 따뜻해져 갑니다. 지구에는 히어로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. 우리들이 힘들 때 따뜻한 음식과 정, 차갑지만 따뜻한 음료와 사랑 덕분에 미소로 가득해지는 하루입니다. 히어로가 꼭 거창하게 영화에만 존재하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. 추운 겨울 삐져나온 차가운 발을 현실에서도 얼마든지 따뜻한 마음을 품은 채로 따뜻하게 덮어줄 수 있는 마음과 사랑과 진실된 위로로 우리들 그 어느 누구라도 히어로가 될 수 있는 하루인 것 같습니다.